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주의 이름에, 주의 이름으로 또 주의 낯을 사모하여 나온 귀한 주의 권속들, 주께서 성령으로 그들의 마음을 채우시며 그들의 생각 속에 말씀을 주시며 또 그들의 뜻이 주님을 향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기도하기는 저희가 어떤 상황에서든지 어떠한 처지에 있든지 주님을 인하여 기쁨 있게 하시며 또 방향과 분명한 목표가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저희가 삶의 방향을 잃고 헤매지 않게 하시며 의미 없는 일로 시간을 허비하지 않게 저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모든 주의 자녀들과 또 위로부터 어르신들과 어린 아이들에 이르기까지 매 순간순간 주어진 삶을 귀하게 여기며 세상 가운데서 뒤처지지 아니하고 오히려 탁월한 삶을 살게 하시고 또 최선을 다하며 주님의 영광 드러내는 삶을 모두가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교회가 진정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전능하심을 드러내는 그러한 귀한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침에 저희 <clears throat> 저희를 통하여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나기 원합니다. 또 하나님의 말씀이 저희 귀에 들려지기 원하오니 성령께서 저희 가운데 <clears throat> 귀한 깨달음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오늘 우리가 읽을 하나님 말씀은 예레미야 애가 삼 장 십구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만 읽겠습니다. 예레미야 애가 삼 장 십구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내 고초와 재난 곧 쑥과 담즙을 기억하소서. 내 마음이 그것을 기억하고 내가 낙심이 되오나 이것을 내가 내 마음에 담아두었더니 그것이 오히려 나의 소망이 되었사옴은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이것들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하심이 크시도소이다. 내 심령에 이르기를 여호와는 나의 기업이시니 그러므로 내가 그를 바라리라 하는 하도다. 기다리는 자들에게나 구하는 영혼들에게 여호와는 선하시도다. 사람이 여호와의 구원을 바라고 잠잠히 기다림이 좋도다. 사람이 젊었을 때 멍에를 매는 것이 좋으니 혼자 앉아서 잠잠할 것은 주께서 그것을 그에게 메우셨음이라. 그대의 입이 입을 땅의 티끌에 댈지어다. 혹시 소망이 있을지로다.
자기를 치는 자에게 뺨을 돌리려다 치욕으로 배불릴지어다. 이는 주께, 주께서 영원하도록 버리지 아니하실 것이며 그가 비록 근심하게 하시나 그의 풍부한 인자하심을 따라 긍휼히 여기실 것임이라. 주께서 인생으로 고생하게 하시며 근심하게 하심은 본심이 아니시로다. 아멘. 자, <clears throat> 오늘 읽은 이 말씀을 가지고 소망이란 이런 것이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은 구약의 말씀 중에서 대표적인 소망에 관한 말씀, 소망의 복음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신약 성경에서 소망의 말씀 하면은 히브리서 십이 장을 생각하지 않습니까? <clears throat> 히브리서 십이 장 잘 아시죠? 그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경주하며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예수를 바라보자. 그 말씀이죠. 우리가 어떤 고난, 고난과 고통 가운데서도 소망을 가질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상을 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소망의 근거이자 그 소망의 원동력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입니다. 그런데 예레미야애가 삼 장에서도 소망의 메시지, 소망의 복음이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그 소망의 내용, 무엇을 우리가 소망할 수 있느냐 하는 그 소망의 내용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업이 되신다라는 것이고요. 또 우리가 그렇게 소망을 붙잡을 수, 붙잡을 수 있는 원동력이자 어떤 아, 아, 근거랄까, 원동력이랄까, 이런 것은 하나님께서 아, 나타내시는 하나님의 긍휼하심과 자비하심, 주님의 긍휼과 자비하심 때문에 우리가 그 소망을 갖게 된다는 것입니다. 예레미야가 이 말씀을 기록할 당시에 에, 모든 사람들은 살아갈 소망마저도 잃고 하나같이 큰 낙심에 빠져 있었습니다. 아, 낙심 그 이상이죠. 어쩌면 절망에 가깝다고 할 수가 있었을 것입니다. 십구, 이십 절에서 예레미야가 내뱉고 있는 이 탄식이 그들 모두의 아픔과 절망을 대변하고 있습니다. 내 고초와 재난, 곧 쑥과 담즙을 기억하소서. 내 마음이 그것을 기억하고 내가 낙심이 되오나. 아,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요.
유다 백성이 그랬던 것처럼 예레미야 선지자도 한때는 모든 것을 다 잃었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더 이상 남아있는 게 없다, 이런 생각을 했겠죠. 그러나 놀랍게도 어느 순간 그의 마음에 소망의 불빛이 피어나오는 것을 그는 느꼈고요. 또 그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내 마음에 담아두었더니, 이것이라는 것은 그 고통과 그 담즙, 그 쓰라린 그것을 말합니다. 그 고통과 그 담즙, 그 고, 쓰라린 것을 내 마음에 담아두었더니 그것이 오히려 나의 소망이 되었나이다. 이렇게 뜻밖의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도대체 이게 무슨 말일까요? 이 절망적인 상황이 어떻게 그의 마음에서 전혀 다른 소망으로 재탄생하게 되었을까요? 문자적으로 풀이해보면 선지자가 그, 그 끔찍했던 그 일들을 기억할 때마다 아, 크게 낙심이 되었는데, 그 일들을, 그 모든 일들을 자신의 마음속에 담아두었더니, 다시 말해서 마음속에 두고선 곰곰이 그 의미를 생각해 봤더니 오히려 그로 인해서 소망을 얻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가 여호와 하나님의 뜻을 깊이 묵상하면서 눈물을 닦고 세상을 다시 바라, 바라보니 그 속에서 하나님의 무궁한 인자하심과 또 긍휼하심의 그 단초를 발견하게 된 것입니다. 유다 백성이 되었던, 그리고 예레미야 선지자가 되었던 그 누구라도 이런 상황에, 이런 상황에 처했다면은 어떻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러실 수가 있는가? 우리는 이렇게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는가? 자, 이런 생각이 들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 마음이 답답하고 화도 나고 하나님께 대한 원망, 이런 마음이 느낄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아, 예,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사람, 선지자 아닙니까? 하나님의 사람은 똑같을 수가 없죠. 달라야죠. 지금 이 상황이 에, 과연 어떤 주님의 뜻이 있을까? 하나님께서 이렇게까지 하신 데는 분명히 어, 선한 뜻이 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그러한 마음 가운데 에, 주위를 가만히 살펴보니 유다 백성이 비록 많이 죽거나 사로잡혀 가긴 했지만 아직도 상당수가 진멸되지 않고 생존해 있는 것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유다 백성들, 백성들 중에서 다수가 아직도 꼬물꼬물 살아서 연명하면서 밭에 씨앗도 뿌리고 또 양도, 양이나 염소도 기르고 청춘 남녀가 만나서 혼인도 하고 또 애도 낳으면서 내일을 기약하는 모습이 눈에 들어오는 것입니다. 자, 그것을 목격하면서 그 속에서 유다를 여전히 사랑하시고 불쌍히 여기고 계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발견하게 된 것입니다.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아, 그렇구나. 여호와께서 우리를 살려주셨네. 비록 앞으로 살아갈 일이 걱정이긴 하지만 어쨌든 우리는 여전히 살아있네. 자식들도 살아있고 그 자식의 자식들이 다시 태어나겠지. 하나님은 이렇게 새로운 역사를 또 시작하시겠구나. 하나님의 긍휼은 다하지 않았구나. 비록 나라는 망했고 과거의 모든 영광은 다 사라졌어도 외적인 하드웨어는 다 없어졌어도 다 무너지고 없어졌어도 살아남은 백성들의 삶 속에서 당신의 백성을 측은히 여기시고 또 그들의 삶을 보살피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여전히 살아있음을 보게 된 것입니다. 이 사실을 깨닫자 그의 마음속에 소망의 빛이 다시 타오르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보아도 주변 환경은 달라지는 것이 없습니다. 어, <clears throat> 다만 이것을 보는 관점과 시야가 바뀐, 바뀌었을 뿐입니다. 아침마다 일어나서 봐도 상황은 똑같고 여전히 미래가 보이지 않는 그런 답답한 현실뿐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는 주님의 인자하심과 긍휼하심이 아침마다 새롭게 내 마음에 깊은 곳에서부터 흘러나와서 감동으로 채우는 것입니다. 자, 주님의 성실하심이 크고 놀랍다. 주님의 인자하심과 긍휼하심이 아침마다 새롭다. 이렇게 기쁨의 고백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어떻게 이러한 마인드의 근본적인 변화가 가능했을까? 이십일 절에, 이십일 절 보면 다시 한번 보면요. 힌트가 거기 숨어 있습니다. 이것을 내가 내 마음에 담아두었더니 라는 것인데요. 그, 어, 그 고통과 그 담즙, 그 쓰라린 그 맛을 마음속에 담아두었다라고 하는 것은요, 단지 그것을 <clears throat> 두고두고 생각한다 그 이상으로 아, 마음속에 깊이 생각하면서 곰곰이 묵상한다는 것, 그런 뜻이 되겠죠. 바로 이것이 중요합니다. 단순히 겉으로 나타난 건, 것으로만 보지 않고 또 과거의 아픔으로만 되새기지 않고 그 배후에 계시는 하나님의 마음과 그분의 뜻을 깊이 생각하고 묵상하는 것입니다. 이 모든 사건의 배후, 이 모든 고통의 배후에 계시는 바로 그분의 마음, 그분의 뜻을 생각하는 것입니다. 자, 그리함으로써 지금 이 비참한 상황을 신앙의 눈으로 재해석하는 것입니다. 가끔 우리는 스스로, 어, 스스로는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그러한 상황에 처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 상황에 닥치면 자연스럽게 에, 걱정과 불안과 또 답답함과 또 가끔 불쑥불쑥 원망의 마음까지 에, 우리 마음에 이렇게 솟아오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예레미야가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은 그러한 최악의 상황에서도 우리가 아무것도 비록 할 수가 없을지라도 그저 걱정하지도 말고 불안해하지도 말고 답답해하지도 말고 원망하지도 말고 일차원적으로 반응하지 말고 감정적으로 반응하지 말고 한 차원 더 올라가서 기도하고 묵상하면서 주님의 마음을 느낄 수 있어야 하고 하나님의 눈으로 이 모든 일들을 재해석할 수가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같은 사건이라도 동일한 일이라도 전혀 다른 눈으로 볼 수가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내 눈에 보이는 이것이 전부가 아니다. 여기에는 분명히 하나님의 깊은 뜻이 있다. 주님의 분명히 뭔가를 <clears throat> 주님께서 우리에게 계획하고 계시며 <clears throat> 우리에게 말씀하기를 원하신다. 그러니 나의 눈이 아니라 아, 이제는 주님의 눈으로 보게 하소서. 내 생각과 내 마음이 아니라 주님의 마음과 주님의 뜻으로 제가 읽어낼 수 있게 하소서. 자, <clears throat> 주님의 은혜로 어, 이 아무것도 없는 메말라버린 우리의 마음을 채우시고 어, 나의 마음을 채우소서. 이런 기도, 이런 자세가 간절하게 이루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렇게만 할 수가 있다면 힘들고 괴로운 형편 속에서도 하나님의 끝없는 사랑과 아, 무궁한 자비하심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화가 변하여 복이 되고 또 눈물이 변하여 기쁨과 감사가 되는 것을, 아, 그런 일을 맛보게 될 것입니다. 우리에게 소망이 있었구나. 영원히 꺼지지 않는 소망이 우리를 비추고 있었구나. 이런 것도 우리가 알게 될 것입니다. 이십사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가 바로 이러한 그 소망의 메시지, 소망의 복음입니다. 아, 모든 고통과 고난 속에 있는 사람에게 주시는, 아, 이 소망의 복음이자 또 어떤 측면에서는 일종의 소망선언문, 소망선언문이라고도 할 수가 있습니다. 예레미야가 선포하는 소망의 복음 혹은 소망선언문, 이것은 세 가지 내용으로 정리가 있습니다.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입니다. 각각의 내용이 우리 신앙에 있어서 너무나도 소중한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소망의 복음에 관한 이 첫 번째 내용으로서 이십사 절은 내 심령에 이르기를 여호와는 나의 기업이시니 그러므로 내가 그를 바라리라 하도다 하였습니다. 여기서 기업이라는 단어는 단순히 내가 가지는 소유를 넘어서서 영적으로 우리 삶의 목적과 삶의 본질을 의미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있어서 기업이라고 하는 것은 원래적으로 하나님께서 약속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부여하셨던 가나안 땅을 떠올리는 것이었습니다. 그 가나안 땅에서 그들은 모든 것을 다 얻었습니다. 삶의 보장이 거기 있었고, 어, 또 거기서 삶의 그들의 모든 힘과 능력과 또 미래의 어떤 에너지, 미래의 발전을 위한 그 기초가 거기 있었고요. 또 <clears throat> 그 이상의 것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그들에게 있어서 이 기업이라는 것은 생존과 번영을 보장하는 그런 모든 것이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백성에게 있어서 하나님께서 그분 자신이 기업이 되신다라는 말은 단지 어떤 물질적인 보상을 넘어서서 하나님 그분이 <clears throat> 우리 삶의 보장이 되시고 또 우리, 우리, 우리가 발전하고 자, 자기 자신을 실현하는 그러한 아, 원천이 되시고 또 우리 삶의 의미와 또 목적이 되신다는 아, 그런 뜻일 것입니다.
하나님 자체가 우리 가장 어, 우리가 가질 수 있는 그 모든 것을 그분이 다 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업이 되실 때, 이렇게 기업이 되실 때 우리는 영원한 생명과 또 그분과 영원한 관계 안에서 거하게 되면서 세상의 모든 재난과 혼돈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그러한 결코 흔들리지 않는 삶의 기반을 갖게 됩니다. 예레미야는 예루살렘이 멸망하고 삶의 모든 터전이 무너져버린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유일한 소망이자 기업이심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는 세상에서 아무것도 의지할 것이 없을 때 하나님 한 분만으로 충분하다, 주님만 있으면 된다, 이러한 확신을 갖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의 기업이시라는 이 사실만으로도 우리는 어떠한 시련이나 어떠한 고통 속에서도 소망을 잃지 않는, 않을 수 있는 그러한 충분한 이유가 됩니다. 소망의 복음에 관한 두 번째 내용으로서 이십오 절인데요. 기다리는 자들에게나 구하는 영혼들에게 여호와는 선하시도다 하였습니다. 기다리는 자들, 또 구하는 영혼들에게 여호와는 선하시도다. 주님 안에서 소망을 가지고 기다리며 찾는 자들에게 주님은 진정으로 정말로 좋은 분이십니다. 참으로 좋은 분이십니다. 여기서 기다리는 자들이란 자신의 인간적인 모든 생각과 모든 의지를 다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을 바라는 자들을 말합니다. 기다리는 자들과 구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이 선하시다라는 것, 하나님께서 선하시다는 게 어떤 의미냐? 단순히 하나님께서 도덕적으로 선하게 행동하신다 그런 차원이 아니고요. 구체적으로 그분의 긍휼하심과 그분의 인자하심이 우리 삶 속에서 어, 나타나고 우리 삶 속에서 잘 아, 작동이 된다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어, 우리에게 우리, 우리 삶 속에 선한 계획을 가지고 계시고 또 그 계획은 어, 우리의 구원을 어, 위한 것이고 궁극적으로 우리의 삶과 우리 현실 속에서 작용하면서 그것이 우리에게 유익을 주는 것입니다. 우리 삶을 향한 그분의 선하신 뜻과 계획, 자, 그것이 우리 삶 속에서 하나하나 잘 드러나면서 아, 그것이 우리에게 엄청난 유익과 우리의 영원한 생명으로, 우리의 구원으로 나타나는 것. 자, 여기에 바로 그분의 선하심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선하시다는 것은 우리의 삶이 그분의 뜻을 따라서, 그분의 섭리에 따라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방향으로 나아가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가 우리 삶이 순간순간은 힘들고 어려워도 그분의 뜻을 따라서, 선하신 뜻을 따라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가는 것을 볼 때, 그때 우리는 하나님은 선하시구나, 그러한 어떤 근본적인 의미에서 그러한 고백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고통과 시련 속에서도 하나님의 선하심을 바라볼 수 있는 이유는 그분의 뜻이 항상 우리에게 구원과 더 풍성한 생명을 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처지가 어떠하든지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신뢰하면서 그분의 뜻을 기다릴 수가 있습니다. 소망에 관한 세 번째 메시지로서 이십육 절은 사람이 여호와의 구원을 바라고 잠잠히 기다림이 좋도다 하였습니다. 여호와의 구원을 바라고 잠잠히 기다리라. 이 구절은 하나님의 구원을 기다리는 신앙의 인내를 오래 참고 기다리는 것을 강조합니다. 고통의 상황 속에서 우리는 종종 조급해지기 쉽습니다. 그러나 이 구절은 하나님의 구원이 반드시 임할 것이며 우리는 잠잠히 그분을 기다려야 한다고 말합니다. 잠잠히라는 표현은 입 다물고라는 뜻도, 있, 뜻도 있겠지만 또 입을 다문다는 것은 그분에 대한 우리의 신뢰와 우리의 믿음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능력과 힘으로 또 말을 이렇게 많이 해서 어떻게 상황을 해결하고 넘어가는 것이 아니라 모든 주권이 하나님께 있으니 또 하나님께서 일하고 계시니 그분의 때를 기다리겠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성숙한 믿음의 자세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기다림이란 단순히 어떤 아, 시간적으로 그냥 지연시키는 그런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이루어지는 기다림을 말합니다. 믿음이 없이 무작정 시간만 때우고 어, 시간이 지나가는 것이 에, 그것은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시간이라고 다 같은 시간이 아니죠. 영적인 측면에서 보자면 시간도 질적으로 어, 굉장히 의미 있고 압축된 시간이 있고 또 아무런 의미가 없는 공허한 시간도 있습니다. 우리의 시간이 의미 있는 시간이 되려면, 압축된 시간이 되려면 어, 그 시간을 불신을, 불신이 아니라 믿음으로 채우는, 믿음으로 진행하는 그러한 시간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원을 주실 때 그분의 방법과 시간이 비록 우리의 생각과 다를 수가 있습니다. 우리 생각과 다른 방향으로 모든 것이 진행될 수 있을, 있을지 모르지만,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기다림의 시간은 우리가 낙담과 불평하는 시간이 아니라 신뢰와 소망으로 채우는 시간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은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기 때문에 그때까지 신뢰하며 잠잠히 기다리는 것이 좋다. 이것은 우리가 시간을 맞이하고 흘러보낼 때 무의미하게 아무런 생각 없이 때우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믿음의 시간으로 만들어서 흘러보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레미야 애가에서 나타나는 이 소망의 복음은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자비하심을 신뢰하면서 끝까지 참고 기다릴 것을 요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업이 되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렇게 참고 믿고 기다릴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잠시 우리를 근심하게 하실지라도 영원한 사랑으로 우리를 불쌍히 여기십니다. 선지자는 유다를 벌하신 하나님의 자비로운 본성을 알기에 낙심하거나 조급해하지 말자, 조급할 필요가 없어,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을 바라며 잠잠히 기다리자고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고요. 또 징계의 멍에를 참고 겸손히 그 멍에를 메고 어, <coughs> 앞으로 나가자는 것입니다. 그리고 화를 내거나 분통을 터뜨리지 말고 입을 땅에 티끌에 대며 회개하자는 것입니다. 예레미야 선지자가 가르쳐주는 이 소망의 복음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그대로 유효합니다. 유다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이 정말 절실하게 필요했던 것처럼 지금 우리에게도, 그리고 우리의 사랑하는 가족에게도, 우리 자녀에게도, 교우들에게도, 또 이웃, 이웃들과 아, 모든 친구들에게도 자비하시고 긍휼이 많으신 하나님의 위로가 간절히 필요합니다. 오늘 우리가 받은 이 소망의 복음을 우리가 마음에 깊이 간직하고 또 묵상하심으로써 어떠한 고통의 순간도 다 이겨내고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모든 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기도하실 때 이 시간 하나님의 자비하심과 그분의 긍휼하심을 깊이 묵상하는 시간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그분의 자비하심이 어떻게 나를 살릴 수가 있는지, 또 우리 <coughs> 자녀들과 사랑하는 교우들을 어떻게 살릴 수가 있는지, 이것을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바라며 기도하시겠습니다. 자, 이렇게 기도하시겠습니다.